네, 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오늘은 저희 일산에서 설치 작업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은 어, 천이백에 천이백에 육백, 육백 그 사면 관상 가능한 코너형 오버플로우 수조고요. 오늘 설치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씨아이에프씨 일산에 있는 씨아이에프씨 몰인데 어, 여기 지금 어디 사무실인지 한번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되게 새로 생긴 건물인 것 같은데 되게 백화점 같아. 여기 되게 이쁜 가게들이 많네요. 가게들이 다 하나같이 깔끔하고, 아, 이뻐요. 음, 아, 카페만 해도 엄청나게 많네. 아, 여기구나. 올 명작. 오늘 저희가 설치를 진행할 곳이 여긴 것 같아요.
이게 제 개인 사무실이다 보니까 집처럼 그렇게 넓진 않아요.
네. 아, 예, 예.
상관없으시죠? 제가 깨끗하게는 놨으니까.
네. 야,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 여기 어디다 두시는 거예요, 그럼?
더우실까봐 에어컨을 틀어놨어요. 제가 여기다 이제 하려고. 여기다가 네, 잘 딱 휘어놨죠.
아, 이쪽에다가.
네, 딱 지금 사이즈가 딱 들어와요.
아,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천이에요? 이게?
천 아니에요.
그러면?
천이라니? 금, 금속.
높이가, 높이가.
아, 천 높이가.
이게 근데 이제 천, 천 넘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천 넘어. 어.
예. 음.
제가 천으로 올려달라고 했어요. 이게 한 천이백 정도? 그러니까 바닥에서 이십 센티미터가 저쪽에서 볼 때는 좀 가리지.
네.
네, 여기서는 다 보고.
그렇죠. 그럼 여기에 맞춰서 최대한 이쪽으로 밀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어차피 천이백이기 때문에 이, 이 안쪽으로 들어와요.
네.
제가 재보니까.
네네네. 네.
여기 있거든요.
그건 저희가 치워서 할게요. 네.
예, 이거 뭐 가벼우니까 당겨서 선을 이 뒤로 이렇게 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래야죠. 네.
예, 예.
네. 그럼 그렇게 작업하고 있을게요.
네, 그러면 다 세팅은 다 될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 왔어?
어디 쪽에다가
이쪽.
이거 좀 냉각기 리턴.
아, 네.
네, 됐어요.
네, 오늘 설치에 사용될 장비들이 하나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펙 보이고요. 아틀란틱, 그리고 정수기도 보이고, 밑에 있는 건 아, 자동 약물 필터 하고 reef 크리스탈 해수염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오늘 추가로 설치될 오펙바 신형이죠. 야, 근데 어떻게 <laughs> 여기다가 어항을 놓을 생각을 하셨죠? <laughs> 네, 지금 설치가 한참 진행 중인데, 어, 여기가 지금 좀 공간이 좁아서 그런데 수조가 되게 높아요. 받침대가 높이가 천이거든요. 받침대가 천에 수조가 또 육백이라서 전체 높이가 천육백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laughs> 사다리에 올라가서 찍고 있는데, 야, 지금 마린코스트의 이지영 매니저하고 이현선 매니저가 열심히 설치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럼요, 우리 뭐 밥 먹고 하는 게 이건데. 아, 이제 바닥재 다 깔았고요.
어, 알갱이가 굵은 걸 깔았는데 여기서 보니까 그렇게 좀 안 굵어 보이지 않네.
네. 사장님 영상에 얼굴 나와도 되나요?
뭐 전 범죄를 저지르지
<laughs> 괜찮나요?
집중적으로는 아니고요.
예.
뭐냐 맞아.
집중적으로 한번 이렇게.
아, 이제 물이 제대로 들어가줘야,
<laughs>
물이 들어가고 조명이 켜져야.
그렇죠.
예쁘네요.
아, 그렇죠.
사장님 잘 만드셨네.
딱 그 혼신의 예술혼을 담아서. 사장님 이제 여기다가 수조 놓으시면은 퇴근이 더 늦으실 것 같은데.
어, 그렇죠. 근데
그래도 이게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렇게 하고 싶어 하세요.
네.
사무실에다가.
어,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이 수조하고 내가 몸이 멀어지면 관리가 잘 안 돼요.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관리가 안 됨으로 인해 가지고 이 수조의 환경 자체가 나빠지는 걸 제가 경험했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희도 상담하다 보면 사무실에 놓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제 사무실이 대부분 물이 안 들어와요.
네. 음. 아, 그런 수, 그럴 수 있죠.
대부분 그래요.
예.
그러다 보니까 물, 뭐 정수기 땡겨오고 뭐 이런 거 자체가 이제 안 돼가지고 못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사장님 여기 딱 개수대가 있어가지고 수조 운영하시기에 <laughs> 딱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물은 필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굉장히 중요해요.
필수죠. 예. 조명을 올리고 있고요. 조명은 오펙 아틀란틱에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오알 쓰리 바가 설치됐습니다. 네. 거치대는 프로파일로 따로 제작을 했고요. 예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중간에 오펙 아틀란틱은 슬라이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됐습니다.
매장 소문. 그럼 저 이거 걱정 안 해도 되죠? 다 오폴 다. 어?
이거는
어우, 이, 여기 사무실, 매장하고 이거 되게 조화가 잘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밝아가지고. 어. 왠지 마린코스트 매장에 있는 수조보다 더 예쁜 것 같은데.
예뻐야죠.
아, 이게 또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조명 점등된 상태고요. 조명은 오펙 아틀란틱하고 아틀란틱 오알 쓰리 천이백 바가 함께 설치가 됐습니다.
어, 여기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수조, 지금 천이백 수조에 이렇게 하니까 뭐 충분히 밝기는 나오는 것 같고요. 이제 물이 거의 다 찼어요. 차고 오버플로우로 슬슬 넘어가고 있습니다. 고요. 지금은 처음이니까 소음, 소리가 좀 나는 거고, 네, 오버플로우의 물이 점점 올라오고 있고요. 소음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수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수조 상부에서 찍는 사-, 영상이고요. 지금 메인 출수가, 리턴의 출수가 대각선 방향으로 수류를 발생하고 있고요. 이제 저쪽 반대쪽에 자이어 포케이하고 제바오 수류 모터가 추가로 달렸어요. 그래서 서로 만나는, 중앙에서 만나는 와류를 형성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삼십 퍼센트라고? 네. 십 퍼센트만 더 올려줘. 음, 아, 수류 아주 좋습니다. 시원시원하게 넘어가는 것 같고요. 오버플로우 세팅에 대해서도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정상적인 오버플로우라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가벼운 물흐름이 생길 정도. 지금 이 오버플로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떨어지는 가벼운 물흐름이 생기고, 오른쪽에 있는 이머전시 배관에는 물이 넘어가지 않죠. 지금 이 수조의 설계상 이머전시에는 평상시에는 물이 안 넘어가고 이렇게 주배관을 통해서 물이 백 퍼센트 들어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머전시 쪽에 물이 넘어간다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양말 필터 구조상 주배관하고 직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보조배관하고 연결된 물은 양말 필터를 통하지 않게 되죠. 취향에 따라서 뭐 약간 더 낙차를 주시는 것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낙차를 주면 줄수록 아무래도 소음이 발생되니까 소음이 안 나는 범위 내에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맑아져서, 어, 락의 실루엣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 수조는 사면 관상 가능한 수조고, 정면에서 봤을 때 이거는 모서리에서 본 모습이죠. 그리고 또 반대쪽에서도 보실 수가 있어요. 반대쪽에서의 모습까지 이렇게 보이고, 다른 한쪽은 구조적으로 저희가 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일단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